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동생이 갑자기 나가자고 해가지고 나가서 무엇을 할 거냐? 운동을 할 겁니다. 동생이랑 저랑 약간 다리 올려봐.
아, 이렇게.
약간 비슷한 이런 레깅스 운동화, 운동복 같이 나가달라 해서 처음엔 싫다고 했는데 그냥 나갔다 오려고요.
머리 묶어야겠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귀엽죠? 렌즈똥. 너무, 너무 아파 보이네. 사람이 아파 보이는데. 저도 지금 약간의 편두통이 있거든요. 그래서 격한 운동보다 어차피 저녁에도 또 운동할 거라서 밖에 나가서 그냥 사근사근히 걷다 오려고요. 니 내가 같이 나와주면 뭐 해줄 건데? 아, 안 가. 아, 절대 안 가. 절대 안 가. 일로 와, 여기서 인사해. 안녕, 다녀오겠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진짜 이제는 여름이 이제 올 건가 봐. 어떡해?
얘 담 들어갔대요.
저 지금 여기 안에 땀 들었는데 큰일 났다. 땀 나기 싫었는데 땀 날 것 같아요. Oh my. 얼마 이씨. 야 임마. 얼마 이씨. 쓰레기 더미와 한 컷.
야, 언니 그것도 못 입었었지 않아, 옛날에는? 대박이다.
입었어. 입었긴 했는데 완전 꽉 꼈었지.
그래도, 그니까.
지금 이렇게 입었네?
완전 날씬해, 언니. 참, 진짜 신기하다.
너무 가깝네.
<laughs> 이뻐.
같이 나오니까 좋냐?
아주 좋아요. 그것도 단부님이랑 같이 가니까 행복하네.
<laughs> 자세 왜 이렇게 묘하게 킹 받지? 날씨 좋은 낮에 이렇게 나오는 것도 좋다.
진짜 좋다. 근데 언니 등 지금 뜨겁지?
아니, 막 온몸이 뜨거운데?
<laughs> 아, 춤을 잘 춰서 좋겠다. 추고 싶어도 못 추는데. <laughs>
<laughs> 왜 자꾸 자전거 도로 아닌데 자전거 타시냐고요?
그러니까요. 아우.
아, 네, 아, 내 허벅지.
1시간 10분 정도 했어. 말도 안 돼. 운동했다. 안녕. 너 레몬 먹을래? 너 복숭아 먹을래?
레몬입니다.
이거 나눠 먹자.
그래. 아.
오, 탄산, 탄산.
우와.
복숭아. 오!
와, 아니 진짜 괜찮다.
아니, 너도 이거 먹어.
맛있어. 와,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저희 오늘 정말 또 간만에 또 닭가슴살 탕수육을 만들었거든요.
진짜 핸드메이드.
아니, 동생이 요즘에 군것질 아예 끊었거든요. 군것질을 떠나서 우리가 탄산음료를 끊었어요.
끊었지.
저도 끊었어요. 근데 이게 동생이 왜 먹냐면 홍차를 추출해서 만든 거라고 하더라고요.
좋아.
그리고 동생이 건강한 거 같아가지고 먹는 거예요. 맛있다.
오랜만에 먹어서 되게 이상해. 음료수 먹는 것 같아. 계속 아몬드 브리즈랑 물만 먹다가.
그래.
맛있다, 맛있다.
생각해보세요. 진짜 맛있는 복숭아 아이스티거든요. 근데 탄산이 있어.
하지만 맛있는 탕수육과 먹으니까 더 맛있다. 버린 거 아니야?
이게 진짜 번거롭긴 한데 너무 맛있어요. 담백하게. 너는 근데 두 개 중에 뭐가 더 맛있어?
나는 레몬.
난 복숭아.
그러면 우리 다시 들어와서.
아니, 일단 맛이 좋으니까 너무 좋네. 아무리 뭐 대신한다고 해도 뭔가 맛이 없으면 기분 나쁘잖아.
맞아, 맞아. 그 뭐냐, 알맹이 탄산처럼. 탄산이래. 알맹이. 항상 언니의 그 시그니처가 있어. 배부르면 배 두드리는 거.
여러분들, 콤부차 추천 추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
안녕.
아! 아! 아!
모든 걸 준비해놨어.
추억이 서두르지 마. 좀 더 멋지게 다가와. 가슴이 뜨거운 사랑 있는 밤 너와 함께 사랑의 노래를 불러. 너를 만나면 돼요. 멈출 수 없는 춤을. 와, 나 이제 낮에 운동을 못하겠다. 너무 이거는 떠죽음인데?
단브?
어우, 여러분들 제가 방금 나갔다 왔는데요. 진짜 너무 당도 떨어지고 너무 힘들어서 간식 좀 먹으려고요. 이거 고구마 츄. 시원하겠다. 탄산수 사올라 했는데 이거에 정신 팔려서 까먹었어. 고구마 츄 때문에. 와우, 맛있잖아. 고구마 츄 오랜만에 먹는데. 양 보세요. 한 개 먹을래?
하나 던져주세요.
고구마잖아. 고구마 츄! 쫄깃쫄깃. 얼음통통. 고구마 츄. 맛있지?
응.
한 개 더 드실?
아?
왜? 한 개만 더 먹어라. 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맛있어. 와. 밥 먹고 너무 맛있어, 고구마추. 많이 먹으면 또 나중에 배부르니까.
그리고 저 이 옷 입었어요. 히히.
그럼 알거든. 여기 다 싫어하는 사람 아니. 그녀가 또 업그레이드 됩니다. 뭐 쓰는 거야? 나 못 봤다.
야, 그리고 이런 거 저기 저 딸기맛 캔디. 예, 예.
아, 왜 오른쪽으로 살이 더 많은 거야? 짜증나게.
개인적으로 뼈찜 좋아하세요? 감자탕 좋아하세요?
저 이거 먹어야 돼요. 이거 유통기한이 이미 지났는데 먹어도 괜찮겠지 뭐. 진짜 배가 많이 고파. 이게 확실히요, 여름이 오잖아요, 지금. 조금씩 더워지잖아요. 그러니까 입맛이 살짝 없는 것 같아요. 시원하니 좋구만. 제가요, 요즘에 다이어트를 잠깐 말을 하자면 그렇게 식단과 운동에 대해서 뭔가 타이트하게 짜서 하진 않아요. 막 나를 식단과 운동으로 막 이렇게 쪼지는 않는데 어느 정도 다이어터로서 지킬 건 지키자, 이런 식? 식단도 그래서 저는 일반식도 먹고, 그다음에 다이어트식이라고 해봤자 샐러드인데 전 샐러드에도 소스 가득 부어서 먹잖아요. 막 그런 것들? 그냥 저는 양을 중요시하는 것 같아요. 양을 좀 작게 먹고. 그냥 운동도 그냥 최대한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땀 날 수 있는 선에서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다이어터로서 이거를 매일매일 이렇게 살아가는 게 어려울 때도 있거든요. 조금은. 근데 어떡하겠어. 내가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안 하면은 안 되니까. 나도 사람인지라 여기서 멈추면은 당연히 요요가 오겠죠. 근데 요요 따위는 마주하고 싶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조금씩 하는 거죠. 야, 우리 모두 다이어트 화이팅 하자고요. 이제 여름도 다가오는데 원래 여름이 더 다이어트 잘 되는 거 아시죠? 같이 화이팅 해요. 안녕.